이번 정류소는
사장님 두 마리 해주셔도 돼요. 두 마리, 두 마리.
두 마리?
와, 이거 오랜만에 봐가지고.
두 마리 드려요?
어, 두 마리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환율가족입니다. 오늘은 또 집에 오다가 짜잔, 뭘까요?
근데
무랑 소금이랑
하지마, 먹지 마, 너.
머스타드랑 겨자 소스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.
어,
<gasps> 와, 여러분 보이시죠? 닭다리. 리안이 먹을래 이거?
아니 괜찮아 나.
자기야 이거 먹어, 일로 와. 음, 이거 들고 먹어야 되겠는데?
왜 들고 먹어?
우와, 리안이는?
나는
리안이 날개? 이거 여기 있어.
나, 나는 괜찮아 난.
괜찮아? 이거, 이거 껍데기 줄까?
어, 난 깨.
젤리 줄까?
어, 나.
어때?
음, 맛있다.
잘 먹겠습니다.
건배!
건배. 음, 수고했어요. 소금 딱 찍어가지고.
뭐야? 천천히 먹어요.
음,
저 목 아프겠어.
알았다. 음, 맛있다.
건배! 어, 왜 말지? 그냥 손으로 먹어야겠다.
음, 먹어봐.
와. 그. 근데 손으로 먹어야겠다.
엄마, 손 다 기름 묻었다. 봐. 음, 많이 매워? 머스타드.
애기가 먹기엔 좀 매운가 봐. 먹어봐. 그런 것도 먹을 줄 알아야지. 이제 유치원 가면 빨간 김치 나온대.
왜?
유치원에 이제 빨간 김치 준대.
왜?
이제
네.
이게 엉아, 엉아니까 유치원 가면.
형아니까.
음!
자,
아, 퍽퍽살. 우리가 싫어하는 살. 그치?
자기 다 먹어.
음. 같은 공간인데 다른 데 있는 것 같아, 둘이. 아니, 어떻게 저렇게 같이 안 노냐. 요즘에 아들이 캐치 티니핑에 꽂혀 있어가지고 그 노래만 부르고 있어요. 용기 내. 들을 때마다 모르겠어.
난 차차핑까지밖에 못 외웠어.
어. 저게 뭐, 뭐지? 등골 브레이커?
파산핑.
어, 파산핑이래요. 백, 백 몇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.
뭔 개소리야!
다음부터 다 재우고 하겠습니다.
내가 말했지.
<laughs>
내가 아까 말했지. 그냥 재우고 편하게 먹는 거라고.
아, 배가 너무 고팠어, 근데.
아빠, 이거 이렇게, 엄마 핸드폰 이렇게 해줘.